안녕하세요. 수학 생각의 기술 저자 박종화입니다. 요즘 뇌섹남, 뇌섹녀 이런 말 참 유행하더군요. 그리고 어떤 TV 프로그램 보니까는 머리 좋은 똑똑한 남자분들 나와가지고 막 문제 풀고요. 그쵸?
네.
젊은 여자분들 되게 멋있어 보인다면서요.
네.
실제로 그러세요?
네.
<laughs> 저희 책 수학 생각의 기술에서는 수학적인 생각의 기술을 7가지 방법으로 여러분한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수학적인 사고, 수학적인 생각의 힘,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시죠.
생각실험, 린다의 직업. 린다는 31살의 싱글 여성이며 활달하고 밝은 성격이다. 그녀는 대학에서 철학을 전공했으며 학창시절 사회정의와 다양한 차별 반대운동, 그리고 반핵운동에 깊이 관여했었다. 다음 중 린다의 현재 직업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되는 것을 순서대로 나열해보자. 1. 은행원. 2. 페미니즘 운동가. 3. 페미니즘 운동을 하는 은행원.
어떨 것 같으세요? 순서를 한번 정해보시죠. 1번, 2번, 3번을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보세요. 제가 이 질문을 한번 해봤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현실적이죠. 은행원이 첫 번째일 것 같아요. 그러시면서 1번, 3번, 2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문제는 제가 만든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2002년도에 심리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어요. 카너만이라는 심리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면서 그 사람이 했던 어떤 설문 중에 한 부분이고, 이게 사람들이 얼마큼 합리적으로 생각하지 않는가, 수학적인 생각을 안 하는가, 이런 것을 대변하는 질문이었는데, 지금 이 도표를 한번 보시면요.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보시면 페미니즘 운동을 하는 사람이 되었는지 은행원이 되었는지 실제 린다가 어떤 삶을 사는지에 대한 정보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은행원일지 페미니즘 운동을 하는 사람일지는 우리가 쉽게 판단을 할 수가 전혀 없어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요. 페미니즘 운동을 하는 은행원은요. 만약에 페미니즘 운동을 하는 사람을 A집합, 은행원을 B집합 그러면은 A, B의 교집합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수학적인 의미로 가능성이 가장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1번, 2번, 3번을 순서대로 나열하는 것 중에 1번이 먼저 올 수도 있고 2번이 먼저 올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거는 무조건 3번은 맨 나중에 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중학교 1학년 수학 우리가 집합 뭔가 생각을 할 수 있으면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수학 너무 싫어 이런 경험 많으시죠?
네.
수학 좋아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수학에 대해서 고개부터 이렇게 흔드시는데 수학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문제를 꼭 푼다가 아니라 문제 보니까 재밌다, 남이 풀어놓은 문제 보는 것도 재밌다, 이런 거 정도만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뭔가 배울 때, 탁구 같은 거 배울 때 생각해 보시면요. 그냥 탁구공 주고 라켓 주고 하면 재밌게 막 치잖아요. 근데 탁구 배우러 왔어요 하는 애한테 그래? 폼이 중요해. 일주일 동안 이렇게 빈스윙만 <laughs> 열심히 한번 해봐. 그럼 얘가 재밌게 탁구장 계속 다닐까요? 잘 안 다닐 것 같죠. 우리 수학 많이 그렇게 배운 것 같아요. 뭐 사랑을 글로 배웠어요. 뭐 이런 것도 있죠. <laughs> 뭐 그런 것보다 진짜로 그냥 경험하면서 내가 뭐 높은 점수 안 받아도 내가 못 풀어도 다른 사람 풀어놓은 거 보니까 아, 재밌구나. 아, 그런 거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구글 같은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출제하는 약간 좀 어려운 문제인데 한번 같이 한번 풀어봐 보시죠.
생각실험, 말의 경주. 말 25마리가 있다. 가장 빠른 3마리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경주를 최소 몇 번 하면 될까? 타이머는 없고 한 번에 5마리씩 뛰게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쉽게 생각하면 5마리씩 5그룹으로 해서요. 그쵸? 뛰게 해가지고 1등 다 뽑은 다음에 1등끼리 경기 한번 해가지고 3마리 뽑으면 되겠죠? 그럼 6마리, 6번 경기하면 딱 나오는 거 아니에요? 3마리가? 그쵸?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게 하면은 5마리를씩 묶었을 때 이 5마리에 1, 2, 3등이 다 들어갈 수도 있겠죠. 전체 1, 2, 3등이 다 들어가면은 1등끼리 게임을 한다 그러면 전체 2등인 말은 뽑힐 기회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을 한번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먼저 5마리씩 묶어가지고 5마리씩 5그룹을 경기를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1, 2, 3, 4, 5등을 정해요. 그리고 그 각각의 5마리씩 경기한 것 중에 1등을 뽑아가지고요. 1등끼리도 경기를 해요. 그래가지고 1등끼리도 경기를 해가지고 1, 2, 3, 4, 5등씩 이렇게 줄을 세워요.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등수, 이렇게 등수를 내는 겁니다. 5마리씩 해가지고 1, 2, 3, 4, 5등을 세우고요. 맨 앞에 1등씩 경기를 해가지고 1등씩 1, 2, 3, 4, 5 이렇게 등수를 세울 수가 있겠죠. 눈에 들어오세요? 이렇게 6번의 경기로 말들을 이렇게 세워놓으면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은 첫 번째, 지금 보시는 큰 사각형 안에 있는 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3등 안에 들어갈 수가 없죠. 눈에 들어오세요? 이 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3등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일단 이건 제외가 될 수 있겠죠. 확실하게 3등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뭐죠? 1등 중에 1등. 이 말 하나는 확실하게 3등 안에 들어가겠죠.
네.
그렇겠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요. 작은 묶음으로 묶여져 있는 이 세 마리의 말도 3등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상황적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3등 안에 들어갈 수가 없죠. 가능성이 있는 것은 나머지 5마리 말이 가능성이 있겠죠. 이 5마리 말을 다시 한번 경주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2마리를 뽑으면 1, 2, 3등 안에 들어가 있는 말을 다 뽑을 수 있겠죠.
지금 이 문제는 좀 어렵게 느끼시죠? 실제로 소프트웨어 회사 같은 데서 아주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 뭔가 알고리즘을 다루는 사람들을 뽑을 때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이 체계적으로 잘 정리돼서 생각에 뭔가 이렇게 잘 펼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뽑으려고 이런 문제를 질문하는 거거든요. 앞으로 저희는 7번의 강의를 통해 수학 생각의 기술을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있게 즐겨주시고 문제 못 풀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냥 문제를 저렇게 푸는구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